호준아, 이쪽으로 꺼내봐. 아빠 쪽으로. 아빠 쪽으로 오게 해봐. 손으로 말고. 이거를 땡겨, 이거. 이거 밑에 거. 어. 총처럼 땡겨, 이렇게. 그거, 어, 그렇지, 그렇지. 그걸 땡겨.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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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 이렇게. 이렇게. 어, 해봐. 오케이. 우와! 오! 야, 부서지겠다, 야. 오, 야. 호준아, 부서지겠다. 거꾸로, 호준아, 거꾸로. 빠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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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거꾸로. 거꾸로. 아까 한 거 저, 거꾸로 해봐. 그렇, <laughs> 어, 그렇게 해봐. 빠졌다, 야. 빠졌어. 빠졌어. 저 가서 구해줘.
바퀴가 찢었다. 바퀴가 찢어지고
야, 움직이는 거 봐.
괜찮아.
어. 아야, 아, 저기 있네.
어, 아, 저기 있다.
오.
맞지?
어.
이거 맞지?
응.
내려가 이렇게 조용하네? 여기 너무 두껍나봐.
배터리 없어, 이제.
아까는 RC카 됐었는데 왜 안 되지? 아까는 RC카 됐었는데요?
배터리가 다 됐잖아.
아까는 아까는 RC카 됐었는데요?
배터리 다 됐다니까?
야, 무당벌레 안으로 들어가 버렸다.
무선불 안에 들어가 버렸어?
네.
찾아봐. 오, 개미, 개미. 저기 봐봐, 저기, 저기.
아니, 어디?
여기, 여기.
진짜다.
가자.
아니.
저 RC카 집에 놔두고 오자. 가자.
아빠, 우리 아이스크림이나 사 먹, 사 먹.
어, 오케이. 가자. 에이, 지지.
우리 아이스크림이나 사 먹자.
어, 그래.
아빠 입에 다 먹었어요.
코 닦아야 되겠다, 호준이.
네?
코, 코.
네?
코 닦아.
산타 할아버지 같죠?
<laughs>
아빠, 나 다 먹었어요.
다 먹은 거야, 이거?
네.
이게?
네. 응? 아버지, 나 그만 먹을래요.
맛없어, 그만.
네.
그거 뭐 먹을 거야?
나 칸초. 근데 뭐 묻은 것 같아요, 아이스크림.
칸초? 아빠 닦아줄게. 아빠 주워줄게.
I love you.